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크리크리크리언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방송사고 또 터졌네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자, 다시 시작할게요. 하다가 말았는데, 아, 왜 이럴까요? 오늘 운이 좀 안 좋아요. 속도 이상하고요. 벌써 <laughs> 피도 나고, 아, 참 안 좋은 날이야. 더러운 얘기 죄송합니다. 아, 힘들어, 힘들어. 약국에서 받은 약을 또 먹었어요. 소화 불량인 것 같아서. 아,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을까요? 일단 50짜리 한번 가볼게요. 50 상급입니다. 항상 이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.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귀여워. 이거는 그 저번에 무사 그거 아니겠죠? 이펙트 똑같은데. 끝났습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네. 아마 절대급 맞나요? 어? 절대급인가요? 다음 뭐였죠? 이 다음 단계가 뭐였죠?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것도 까먹었어요. 중급, 상급, 고급인가요? 아닌데? 절대급인가요? 초월급이나. 아, 초월급. 초월급까지는 할 것 같아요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초월급까지만. 힘들어요, 이 위로는. 자, 일단은 80이라서 무조건 맞네요. 무조건 맞는 거 아닌가요? 맞아야 돼, 맞아야 돼.
이쪽에 세네요. 원거리가 이래서 좋아요. 이게 안 바뀌나 봐요. 안 바뀌나 봐요. 됐고, 쿼드러플 쓸게요. Quadruple, quadruple, quadruple. 아, 세다, 셉니다. 부활. 부활 한 번은 필수예요. 왜냐면 초월급이기 때문에 한 번은 그냥 한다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. 제대로 걸렸어요. 제대로 걸렸어요. 제대로, 제대로 걸렸어요. 쿨 타임 제대로 걸렸어요. 쿨 타임. 한 번 더 갑니다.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소대 이 정도면 괜찮아. 안정적으로 이 정도면은 거의 다 깬 것 같은데.
깼어. 맞습니다. 승리입니다. 이겼어요. 자, 볼게요. 자, 영상을 즐기셨나요? 즐기셨다면 좋아요 꼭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저는 유튜브 크리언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카바. 예, 미리 하고 끝낼게. 또 방송사고 일어나면 안 되니까요. 이래서 미리 미리 한 거예요. 볼게요. 거의 확인밖에 못해요. 80 맞네요. 예. 절대급 어려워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또 이러네. 스카우트 볼게요. 스카우트 한번 보고 볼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볼게요. 다시 볼게요. 왜 이럽니까? 예, 이렇게. 되게 더워. 한가요? 7개? 7개. 없으면 무조건 3성인가 봐요. 그룹 이름 많이 2성, 3성 그런가 봐요. 맞네. 3성이고요. 반짝거려야 좋은 게 떠요. 아, 좋은 게 안 떠요. 볼게요. 총 캐릭터인가요? 잠깐만요. 유지호. 전 이거 할게요. 진화 유튜브니까 이걸로 할게요. 아니면은 이거 보고요. 뭐 있으면 똑같은 것 같아요. 이걸로 할게요. 자, 5성 이상 뜬 거나 4성 이상 뜨면 이렇게 돼요. 4성인 것 같은데요, 보니까. 6성이에요? 아, 고맙습니다.
伝わらないことだってあるよ。
5성입니다. 고맙습니다.
불릿! 좋죠. 불릿. 드디어 떴네요. 시논. 불릿입니다. 저격총이라고 하죠. 네. 드디어 사성 하나 떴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손통이 트이네요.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. 블릿팀이 뿌려야 돼서 어차피 언제 하나 이제 했네요. 사성 정도는 괜찮아요. 블릿이 필요했거든요, 사실. 볼게요. 블릿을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블릿이 참 소중해요. 소중하고 잘 안 걸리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금 블릿이 많이 필요했습니다. 아, 이거 안 했네요. 아, 너무 빨리 떠서 놀랐어요. 거의 빨리 뜰 때도 빨리 뜬 거예요, 이 정도면. 캐릭터 뿌릴 때도 있는데 그때 아니면 얻기 어려워, 블릿 캐릭은.
レベルアップか。
참 얻기 어려운 캐릭터예요. 한번 넣어도 볼게요. 어디 있죠? 거의 다 써야 돼.
レベルアップか。
자, 이제 와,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. 이제 보고 캐릭터 목록 보고 있네. 해방에 80까지 쭉 올릴 거예요. 일괄 해방 수정 쓸 거예요. 안 되면 아, 메모리 다야 죄송합니다. 메모리가 일단은 다 쓸게요.
当然よね。
자, 이렇게 풀강 했습니다. 캐릭터 스토리 볼게요. 시기 좀 볼게요. 당연히 레벨업 해야죠.
どうしたの？へえ。
なあ。どうした？
はあ。ねえ。
그 총 알레르기 있다는 게 이게 아니군요. 그 총 트라우마라고 하죠.
こんにちは。どうしたの？うーん。うーん。うん。ちょっといい？行くわ。任せ。
아, <laughs> 제발 잡이죠, 왜. 아, 일부러 어렵게 하는 방법도 있죠. 볼게요. 장비 장착해야 돼요. 장비는 소드 스킬, 배틀 스케치, 장비 변경 들어가서 블릿, 다음에 뭐라 할게요. 이거는 뭐 아무거나 해도 돼요. 강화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업그레이드로 들어가면 돼요.
リズベット武具店へようこそ。
강화 하나하나씩 할게요. 된 데까지만 해야 돼요. 이게 또 무리하게 하면은 되기 때문에 좋고요. 템 눌렸고 됐고, 한 개는 갑옷이죠. 갑옷도 뭐 쉬워요. 됐어. 진화도 될까요? 진화 한번 볼까요? 진화가 되는지 모르겠어. 네, 두 개가 필요하네요. 그리고 또 두 개 없네요. 무기는 없잖아요. 무기는 이게 그래서 업그레이드 하기가 참 힘들어요. 자, 여기까지만 할게요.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여기까지만 할게요. 혹시 모르니까 미션 한번 끌게요.